안녕하세요. 동암안보살입니다. 에요, 제가 주제 넘게 또 한 말씀 드릴게요. 띠별로 제가 올해 쥐띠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 쥐띠가 좋든 나쁘더니 다 사주에 딸려있고, 네, 뭐라 그럴까, 시올이 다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각자 다 틀려요. 낳는 시도 틀리고 그래서 다 틀립니다. 그러니까 참조만 바랍니다. 뭐 다 똑같이 맞지는 않겠죠. 그러니까는 참조를 받았고, 쥐띠 병자생 쥐띠는 올해 굉장히 안 좋아요. 왜 안 좋냐? 이 병자생들이 몸이 아프던가 나이가 어린데 이제 새 출발하는 거예요. 이제 사회에 새내기라면 새내기지, 새내기인데 병자생들은 이 몸이 좀 아프고 이유 없이 그만둬야 되고, 일을 다니다가도 이유 없이 손을 떼야 되고 그만둬야 되고, 심란하고 마음이 갈피를 못 잡고, 이게 몸이 뭐든지 그 돈을 벌어도 모아지지도 않고 금전이 새나가고 이러는 경자생들 조심하셔야 돼요. 조심하셔야 되고, 36 갑자생은 그래도 뭐라 그럴까, 아주 나쁜지는 않아요. 갑자생들은 36은 올해 이제 여인관계에 여행도 갈 수가 있고, 여행으로 인해서 같이 합해질 수도 다 있고, 같이 좋아질 수도 다 있고, 많이 좋아지는 수예요. 근데 뭐라 그럴까, 재물은 이제 돈이나 금전이나 이렇게 벌어는 와도 이유가 없이 그냥 뭔지 모르게 뭐 여행 가기도 좋아할 거 아니에요, 36은. 그러니까는 그런 조심하시고, 물가 같은데 조심하시고 그러세요. 네. 그리고 48 임자생입니다. 임자생들은 나쁜 운은 아니에요. 나쁜 운은 아닌데 그래도 뭐라 그럴까, 나쁜 운은 아니어도 조금 이 부부간에 이제 조금 다툼 같은 거가 좀 있을 수고, 그리고 이제 임자생들이 조금 신가물이 많아. 신가물도 있고 박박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수준이야. 근데 식록에 먹을 거는 영리하잖아. 쥐들이 영리하니까 막 많이 싸야 돼, 끌고다가. 그러니까 48살짜리에서는 근데 올해는 사업도 생각을 하실 거고 구상하실 거고 뭐 하는 것도 뭐 장사를 한번 해볼까 이런 구상도 넘어올 거예요. 그리고 60살 경자생들이에요. 60살 경자생들은 경자생들이 올 수준이 뭐라 그럴까, 한마디로 말하면은 60인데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. 네, 경자생들을 올해 몸 조심하셔요. 몸 조심해야 되고 몸이 그냥 잠깐이라도 7, 8월, 9, 10월이 될까 좀 아플 수가 달아요. 그리고 거리에 밤길을 좀 조심들 하시고 다니세요. 네. 그리고 72살도 올해 금전 손재수가 조금 비껴요. 그럼 자손의 근심도 되고 손재수가 조금 비낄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시고, 많이 그래도 쥐들이 뭐라 그럴까, 바지런하고 영리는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성급하게 뭐야 이렇게 바지런한 만큼 뭐를 시작을 해요. 시작을 했다가 이제 실패수가 좀 많이 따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 조금 조심하시고 뭐든지 신중히 생각해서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